크리에이터 이슬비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 종로구가 종로구민 누구나 극장을 운영합니다. 종로구는 관내 복지관과 구민회관에서 주민들을 위해 무료로 영화를 상영하는 종로구민 누구나 극장을 운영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르신 인구가 증가함에 따라 어르신을 위한 전용 문화 공간이 필요하다고 판단한 종로구는 접근성이 높은 관내 시설에서 영화를 상영해 어르신을 포함한 주민들이 문화 향유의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올해 2월 종로구민 누구나 극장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종로구는 각 시설로부터 상영 희망 목록을 받은 후 최신 영화부터 추억의 영화까지 매월 다양한 장르의 영화를 선정합니다. 시청각 특화 도서관인 아름꿈 도서관에 비치해 주민들이 대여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